유튜브 오디오북 대본을 작성하겠습니다. 제시하신 스토리라인과 8대 핵심 원칙을 기반으로 50대 이상 여성 시청자들의 감정을 강렬하게 자극하는 1만 7천자 대본을 완성하겠습니다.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딸의 집에 들어간 날 내 살해 계획을 듣게 됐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어제 용기 내는 하루 보내셨나요? 오늘도 제 이야기를 찾아주셔서 감사드려요. 저는 박순옥이라고 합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그날 새벽 병원 응급실에서 제가 눈을 뜬 건 신의 뜻이었던 것 같아요. 만약 그때 깨어나지 못했다면 전 아마 이 세상 사람이 아니었을 거예요. 그것도 제가 가장 사랑했던 사람들 손에 의해서요. 제가 딸네 집으로 들어간 건 딱 한 달 전이었어요. 남편이 떠난 지 2년째 서울 강남에 있던 아파트에서 혼자 지내고 있었죠. 딸 서영이가 그러더라고요. 엄마 혼자 계시는 거 너무 걱정돼요. 우리 집으로 오세요. 방도 있고 손주들도 할머니 보고 싶어 해요. 사위 도윤이도 극성이었어요. 장모님, 저한테는 친엄마나 다름없잖아요. 제발 저희랑 같이 사세요. 그 큰 아파트에 혼자 계시면 뭐해요. 차라리 팔아서 우리 전세금이랑 제 사업 자금 좀 보태시고 편하게 사세요. 처음엔 거절했어요. 그래도 내 집이 있는데 왜 남의 집에 얹혀 사나 싶었거든요. 근데 도윤이가 교회에서 간증까지 하더라고요. 저희 장모님은 정말 천사 같은 분이세요. 그런데 혼자 계셔서 너무 걱정입니다. 성도 여러분, 저희 가족을 위해 기도해 주세요. 결국 마음이 흔들렸어요. 38년 교직 생활하면서 모은 전 재산이나 다름없는 그 아파트를 팔았죠. 시세가 18억이었어요. 그 돈으로 딸내 전세 올려주고 사위 사업 자금 5억 빌려주고 나머지는 제 노후 자금으로 통장에 넣어뒀어요. 딸내 집으로 이사한 날 서영이가 울면서 안기더라고요. 엄마, 이제 우리 평생 같이 살아요. 엄마가 제일 든든해요. 손주들도 할머니, 할머니 하면서 달려들고 도윤이는 제 짐을 하나하나 정성스럽게 옮겨주면서 장모님, 이제 편하게 사세요. 제가 다 해드릴게요 했어요. 한 달. 딱 한 달이 지난 그날 밤이었어요. 저녁 10시쯤이었나 2층 계단에서 빨래 바구니를 들고 내려오다가 갑자기 현기증이 났어요. 눈앞이 빙글빙글 돌더니 다음 순간 제 몸이 계단 아래로 굴러떨어졌어요. 머리를 세게 부딪혔는지 정신이 아득해지면서 마지막으로 본 게 도윤이 얼굴이었어요. 근데 이상했어요. 분명 놀라야 할 텐데 그 표정이 마치 기다렸다는 듯한 표정이었어요. 응급실에서 깨어났을 때는 새벽 3시쯤이었을 거예요.
의식이 완전히 돌아온 건 아니었지만 희미하게 소리가 들렸어요. 커튼 너머에서 누군가 속삭이는 소리였죠. 처음엔 의사랑 간호사인 줄 알았어요. 근데 그 목소리가 이번에는 확실히 끝내야 돼. 도윤이 목소리였어요. 근데 그거 엄마가 진짜로 쓴 게 아니잖아. 서영이 목소리가 떨리고 있었어요. 뭐가 중요해? 의식 돌아오기 전에 수술만 한 번 더 밀어붙이면 돼. 연명치료 거부 동의서도 있고 보험사에도 이미 연락해놨어. 제 심장이 멎는 것 같았어요. 내가 뭘 들은 거지? 설마 내 딸과 사위가? 미라 언니가 다 준비해놨대. 보험금만 5조 원이야. 엄마 통장에 있는 돈까지 하면 충분해. 미라? 그 이름은 처음 들어봤어요. 누구지? 근데 오빠, 엄마가 깨어나면 어떡해? 깨어나도 상관없어. 이미 의사한테도 얘기해놨어. 치매 초기 증상이 있었다고. 계단에서 떨어진 것도 그것 때문이라고 하면 돼. 너도 봤잖아. 요즘 엄마가 깜빡깜빡 하는 거. 그건 그냥 나이 들어서 그런 거잖아. 서영아, 우리한테 시간이 없어. 이번 달까지 안 갚으면 우리 다 죽어. 코인이랑 주식으로 날린 게 10억이 넘어. 사채업자들이 이제 아이들 학교까지 찾아온다고. 몸을 움직이려고 했지만 꼼짝도 안 됐어요. 소리를 지르려 해도 목소리가 나오지 않았어요. 그저 가만히 누워서 내 목숨을 노리는 그들의 대화를 들어야 했어요. 언니가 병원장이랑도 다 얘기해놨대. 뇌출혈 소견 나오면 바로 수술 들어가고 수술 중에 사고가 나도 책임 안 진다고. 그래도 이건 아니야. 엄마잖아. 내 엄마가 뭘 해줬어? 평생 교사 월급 모아서 집 하나 산 게 다잖아. 우리한테 그 돈이 있으면 다시 시작할 수 있어. 그때 발소리가 가까워졌어요. 누군가 커튼을 열었어요. 간호사였어요. 보호자분들, 환자분이 의식이 돌아오신 것 같은데요. 순간 저는 본능적으로 눈을 감았어요. 최대한 깊게 잠든 척했죠. 심장이 터질 것 같았지만 숨소리 하나 흐트러뜨리지 않으려고 애썼어요. 아니에요. 계속 저런 상태예요. 도윤이가 태연하게 거짓말했어요. 간호사가 나간 후 그들의 대화가 이어졌어요. 내일 아침에 미라 언니가 올 거야. 서류 준비했으니까 사인만 하면 된대. 무슨 서류? 성년 후견인 신청서랑 보험 수익자 변경 서류.
엄마가 치매라는 진단만 나오면 우리가 모든 걸 대신 결정할 수 있어. 그 순간 제가 얼마나 바보같이 살았는지 깨달았어요. 평생 남을 가르치는 일만 했지 정작 제 곁에 있는 사람들의 진짜 얼굴은 보지 못했던 거예요. 아침이 되자 의사가 회진을 왔어요. 저는 일부러 멍한 표정을 지었어요. 박순옥님, 제 말 들리세요? 네. 아니. 누구? 누구세요? 도윤이가 재빨리 끼어들었어요. 선생님, 장모님이 요즘 자주 이러세요. 사람도 못 알아보시고 같은 말도 계속 반복하시고요. 그래요? 혹시 전에 병원에서 검사 받으신 적 있으신가요? 네, 있어요. 여기 진단서 가져왔어요. 도윤이가 서류를 꺼냈어요. 언제 준비한 건지 어느 병원 도장이 찍힌 치매 초기 진단서였어요. 물론 가짜겠죠. 이런 상태에서 낙상하신 거라면 더 위험하네요. MRI 다시 한번 찍어봐야겠습니다. 검사실로 가는 길 휠체어를 밀던 도윤이가 제 어깨에 손을 올렸어요. 장모님, 걱정 마세요. 제가 다 알아서 할게요. 그 손길이 그렇게 차가울 수가 없었어요. 퇴원은 사흘 뒤였어요. 다행히 별다른 이상은 없다고 했지만 도윤이는 의사에게 계속 무언가를 요구했어요. 그래도 나이가 있으신데 더 정밀한 검사가 필요하지 않을까요? 집에 돌아온 첫날 밤 저는 화장실 간다고 하고 몰래 공중전화를 찾았어요. 떨리는 손으로 번호를 눌렀죠. 고등학교 동창이자 전직 형사 출신인 만호 오빠였어요. 여보세요? 오빠, 나야. 순옥이. 어? 순옥아? 이 시간에 무슨 일이야? 목소리가 왜 그래? 오빠, 나 좀 도와줘. 근데 절대 아무한테도 말하면 안 돼. 만호 오빠를 만난 건 다음 날 새벽이었어요. 딸네 식구들이 다 잠든 시간에 몰래 집을 나왔죠. 동네 공원 벤치에서 오빠를 만났어요. 무슨 일이야? 얼굴이 왜 이래? 제가 병원에서 들은 이야기를 전부 털어놨어요. 오빠는 듣는 내내 표정이 굳어갔어요. 이런 나쁜 놈들. 순옥아, 당장 경찰에 신고하자. 안 돼. 증거가 없잖아. 게다가 서영이는 아직 완전히 넘어간 건 아닌 것 같아. 도윤이한테 세뇌당한 것 같은데. 그럼 어떻게 하고 싶은데? 증거를 모아야 해. 확실한 증거. 그리고 서영이도 구해야 해. 만호 오빠가 한참을 생각하더니 말했어요. 알았어. 내가 도와줄게.
우선 넌 집에 돌아가서 아무것도 모르는 척해. 그리고 치매에 걸린 것처럼 연기해. 그들이 방심하게 만들어야 해. 그게 가능할까? 넌 38년 동안 아이들 앞에서 연기하면서 살았잖아. 화났어도 웃고 힘들어도 밝은 척하고. 이번엔 내 목숨이 달린 연기야. 집에 돌아와서 저는 본격적인 연극을 시작했어요. 서영아, 아빠가 어디 갔니? 아빠 안 보이네? 엄마. 아빠는 2년 전에 돌아가셨잖아요. 어? 그래? 언제? 왜 나한테 말 안 했어? 서영이 눈에 눈물이 고였어요. 도윤이는 옆에서 제 반응을 유심히 지켜봤죠. 며칠 뒤 도윤이가 여자 한 명을 데리고 왔어요. 30대 중반쯤 돼 보이는 깔끔하게 차려입은 여자였어요. 장모님, 제 친구 미라예요. 보험 설계사인데 장모님 보험 점검 좀 해드리려고요. 미라. 병원에서 들었던 그 이름이었어요. 어머님 반가워요. 도윤 오빠한테 많이 들었어요. 정말 자상한 분이시라고요. 뱀 같은 여자였어요. 웃는 얼굴 뒤에 도끼가 보였죠. 어머님, 혹시 보험증서 어디 있는지 아세요? 보험? 무슨 보험? 어머님 성함으로 된 보험이요. 종신보험이랑 실손보험 있으신 거 아세요? 몰라. 잘 모르겠어. 도윤이가 끼어들었어요. 장모님이 요즘 기억력이 많이 떨어지셔서요. 제가 관리하고 있어요. 그들은 제 앞에서 태연하게 서류를 펼쳤어요. 보험금 수령인을 변경하는 서류였죠. 제가 멍하니 있자 미라가 제 손을 잡고 펜을 쥐어줬어요. 어머님, 여기 사인만 하시면 돼요. 저는 일부러 삐뚤빼뚤하게 이름을 썼어요. 초등학생이 쓴 것처럼요. 그날 밤 만호 오빠한테 문자를 보냈어요. 오늘 보험 서류에 사인했어. 녹음기는 설치했어? 응. 내 방 화분 밑이랑 거실 소파 밑에 설치했어. 조심해. 다음 날부터 더 적극적으로 치매 연기를 했어요. 가스불을 켜놓고 나가질 않나, 냉장고에 리모컨을 넣어두질 않나, 밤에 갑자기 일어나서 학교 가야 해. 아이들이 기다려. 하고 소리 지르질 않나. 도윤이와 미라는 점점 대담해졌어요. 제 앞에서도 스스럼 없이 계획을 논의했죠. 이제 슬슬 요양병원 알아봐야 하는 거 아니야? 아직이야. 좀 더 심각해 보여야 해.
다음 주에 병원 가서 진단서 다시 받자. 근데 서영이는 괜찮은 거야? 걱정 마. 이제 거의 다 넘어왔어. 엄마가 위험한 사람이라고 믿기 시작했어. 그때였어요. 서영이가 부엌에서 나왔어요. 오빠, 근데 정말 엄마를 요양병원에 보내야 해? 집에서 내가 모시면 안 될까? 서영아, 냉정하게 생각해. 엄마가 치매야. 점점 더 심해질 거고 우리 애들한테도 위험할 수 있어. 게다가 도윤이가 서영이 손을 잡았어요. 우리한테 시간이 없잖아. 이번 달 안에 해결하지 못하면 정말 우리 다 끝이야. 서영이가 고개를 떨구었어요. 그 모습을 보는 제 마음이 찢어지는 것 같았어요. 그날 한마디가 제 인생을 바꿨어요. 일주일 뒤 도윤이가 요양병원 관계자를 집으로 데려왔어요. 50대 후반의 남자였는데 느끼한 미소를 지으며 저를 훌어봤어요. 이분이 환자분이신가요? 겉으로는 멀쩡해 보이시는데요. 겉모습에 속으면 안 되냐. 치매 환자들이 다 그래요. 멀쩡해 보이다가도 갑자기 돌변하죠. 그래도 한번 테스트를 해봐야겠네요. 그 남자가 제게 몇 가지 질문을 했어요. 오늘이 며칠인지 대통령이 누군지 간단한 계산 문제들이었죠. 저는 일부러 엉뚱한 대답을 했어요. 오늘은 1985년 3월 9일이에요. 제 생일이죠. 대통령은 우리 아버지요. 아버지가 대통령이었어요. 7 더하기 8은 100이에요. 맞죠? 그 남자가 도윤이를 보며 고개를 끄덕였어요. 이번 수속은 언제 하실 건가요? 다음 주 월요일이요. 좋습니다. 그때까지 필요한 서류 준비해 오세요. 특히 재산 관련 위임장이 중요합니다. 그들이 나간 후 저는 화장실에 들어가 토했어요. 분노와 공포가 뒤섞여 속이 뒤집어졌죠. 그래도 참아야 했어요. 이제 결정적인 순간이 다가오고 있었으니까요. 그날 밤 만호 오빠가 보낸 문자를 받았어요. 병원 CCTV 확인했어. 내가 떨어진 날 도윤이가 계단 위에서 뭔가를 뿌리는 장면이 찍혔어. 그리고 보험사에 확인해보니 내 사고 일주일 전부터 보험금 청구 절차를 문의했더라. 이제 거의 다 모았어. 토요일이었어요. 도윤이가 갑자기 말했어요. 내일 우리 막내 100일이에요. 작은 파티 할 건데 장모님도 오세요. 파티? 어디서? 동네 뷔페 홀 빌렸어요. 가족들이랑 교회 분들 몇 분 초대했어요. 뭔가 이상했어요.
100일 파티를 왜 갑자기? 그것도 내가 요양병원 가기 직전에? 만호 오빠에게 연락했더니 오빠도 같은 생각이었어요. 아마 그 자리에서 뭔가를 하려는 것 같아. 사람들 앞에서 내가 치매라는 걸 보여주고 서류에 사인 받으려는 거지. 순호가 내일이 결전의 날이야. 어떻게 해야 해? 내가 계획이 있어. 내일 그 파티장에 내 사람들을 심어둘게. 그리고 내가 준 녹음 파일들 영상으로 편집했어. 결정적인 순간에 틀 거야. 일요일 오후 뷔페 홀에 도착했을 때 이미 많은 사람들이 와 있었어요. 교회분들, 도윤이 직장 동료들, 서영이 친구들까지. 한 50명은 됐을 거예요. 저는 일부러 더 심하게 연기했어요. 모르는 사람한테 여보 당신 왜 이제 왔어? 하고 안기질 않나 애기 인형을 들고. 우리 서영이 어디 있니? 하질 않나. 사람들이 수군거렸어요. 저런 많이 심하신가 봐. 젊은 사람들 고생이 많겠네. 파티 중간쯤 도윤이가 마이크를 잡았어요. 여러분 잠시 주목해 주세요. 오늘 우리 막내 100일도 100일이지만 중요한 발표가 있습니다. 그가 서류 뭉치를 꺼냈어요. 사실 저희 장모님께서 최근 건강이 많이 안 좋아지셨어요. 그래서 미리 법적인 절차를 정리하려고 합니다. 장모님의 재산과 관련된 위임장인데 여러분이 증인이 되어 주셨으면 합니다. 사람들이 안타까운 표정으로 절 바라봤어요. 도윤이가 제게 다가왔어요. 장모님 여기 사인만 하시면 돼요. 그때 사회를 보던 사람이 말했어요. 만호 오빠가 미리 심어둔 사람이었죠. 잠깐 어머님 의견도 들어봐야 하는 거 아닌가요? 아, 네. 물론이죠. 마이크가 제게 넘어왔어요. 저는 잠시 멍하니 마이크를 바라봤어요. 그리고 숨을 깊이 들이쉬었어요. 그리고 또렷한 목소리로 말했어요. 여러분, 제가 지금부터 보여드릴 것이 있습니다. 순간 도윤이 얼굴이 하얗게 질렸어요. 제 사위와 그 여자가 어떻게 저를 죽이려 했는지 여기 계신 모든 분들과 함께 보시겠습니다. 제가 손을 들자 홀 앞쪽 스크린에 영상이 재생되기 시작했어요. 첫 번째는 병원 CCTV였어요. 사고 당일 도윤이가 계단에 무언가를 뿌리는 장면. 그리고 제가 쓰러진 후 구급차를 부르기까지 5분이나 기다리는 장면. 두 번째는 보험사 녹취록이었어요. 제 사고 일주일 전 도윤이가 전화로 묻는 내용이 스피커로 울려 퍼졌어요. 실손보험 사망보험금이 얼마나 되나요? 치매 환자가 사고로 죽으면 보험금이 나오나요? 세 번째는 제 방에서 녹음된 대화였어요.
도윤이와 미라의 목소리가 선명했어요. 장모님 이번에 확실히 보내야 해. 요양병원 원장이랑도 다 얘기 끝났어. 보험금 5조에 아파트 판돈 10억 통장에 있는 3억까지 하면 빚 다 갚고도 남아. 서영이는? 바보야. 엄마 죽으면 유산은 자식한테 가는 거잖아. 결국 우리 돈이 되는 거지. 홀 안이 술렁거렸어요. 사람들이 경악한 표정으로 도윤이를 바라봤죠. 그때 미라가 소리쳤어요. 이거 조작이에요. 다 거짓말이에요. 거짓말인지 아닌지 경찰이 판단할 겁니다. 그 순간 홀 문이 열리고 형사들이 들어왔어요. 만호 오빠와 함께였죠. 최도윤 씨, 장미라 씨 살인미수 및 보험사기 혐의로 긴급 체포합니다. 도윤이가 버럭 소리쳤어요. 이게 무슨 짓이야? 장모님, 제가 누군데요? 전 장모님을 가족처럼 모셨다고요. 가족이라고요? 제가 차갑게 말했어요. 가족이 계단에 기름을 뿌립니까? 가족이 보험금 때문에 살인을 계획합니까? 수갑이 채워지는 순간 서영이가 제게 달려왔어요. 무릎을 꿇고 울부짖었죠. 엄마, 엄마 미안해요. 정말 몰랐어요. 아니, 알면서도 모른 척했어요. 엄마 용서해 주세요. 서영아. 엄마, 저도 벌 받을게요. 저도 공범이에요. 알면서도 막지 못했어요. 아니야, 서영아. 넌 피해자야. 만호 오빠가 가져온 서류를 보여줬어요. 도윤이가 서영이 명의로 만든 대출 서류들이었죠. 서영이도 모르는 사이에 빚쟁이가 되어 있었던 거예요. 내 남편은 너도 함정에 빠뜨렸어. 내가 반대하면 너도 제거할 계획이었던 거야. 교회 사람들, 도윤이 동료들 모두가 충격에 빠져 있었어요. 특히 교회 목사님은 고개를 절레절레 흔들며 어떻게 이런 일이 하고 중얼거렸죠. 도윤이가 끌려가면서 마지막으로 소리쳤어요. 장모님, 한 번만, 한 번만 용서해 주세요. 제가 미쳤었어요. 저는 대답하지 않았어요. 단 한마디도요. 용서? 제 목숨을 노린 사람을 용서하라고요? 제 딸을 파멸시키려 한 사람을요? 미라는 끝까지 발악했어요. 다 도윤이가 시킨 거예요. 전 그냥 도와준 것뿐이에요. 형사가 냉정하게 말했어요. 보험 설계하고 서류 위조한 건 당신이잖아요. 병원장한테 뇌물 준 것도 당신이고요. 그들이 완전히 끌려나간 후 홀 안은 정적에 휩싸였어요. 손주가 울음을 터뜨렸고 서영이는 아이를 안고 흐느꼈어요. 그날 이후 제 삶은 완전히 달라졌어요. 서영이는 이혼 소송을 시작했어요.
도윤이는 구속되어 재판을 기다리고 있고 미라는 보험사기 전과가 추가로 밝혀져 더 무거운 형을 받을 예정이래요. 재산은 다 되찾았어요. 도윤이가 마음대로 쓴 돈도 법적으로 회수할 수 있었죠. 서영이 명의로 된 빚도 도윤이가 위조한 것으로 판명되어 무효가 됐고요. 하지만 상처는 쉽게 아물지 않았어요. 서영이는 심리치료를 받기 시작했어요. 자기가 엄마를 의심했다는 죄책감에 시달렸거든요. 엄마, 나 어떻게 그런 생각을 했을까? 엄마가 치매라니. 내가 정말 나쁜 딸이야. 아니야, 서영아. 넌 그 사람한테 속은 거야. 세뇌당한 거고. 그래도 엄마잖아. 날 낳아주고 길러준 엄마를 의심했어. 서영이가 가장 힘들어한 건 아이들에게 아빠가 없다는 걸 설명하는 거였어요. 5살, 3살 그리고 이제 막 100일 지난 아기. 어떻게 설명해야 할까요? 엄마, 나 아이들을 어떻게 키워야 할지 모르겠어. 괜찮아. 엄마가 도와줄게. 우리 같이 키우자. 근데 저도 알아요. 같은 집에서 사는 건 이제 불가능하다는 걸. 신뢰가 한번 깨지면 완전히 회복되기는 어렵거든요. 그래서 저는 결정했어요. 제 삶을 새로 시작하기로요. 남편과 살던 동네로 다시 돌아왔어요. 작은 건물 1층을 임대해서 조그만 공간을 만들었죠. 간판은 아침글방이라고 달았어요. 낮에는 동네 아이들한테 무료로 글쓰기를 가르쳐요. 책도 읽어주고 같이 그림도 그리고 저녁에는 동네 어르신들이 모여서 수다를 떨어요. 다들 자기 인생 이야기를 하는데 제 이야기보다 더한 사연도 많더라고요. 이제 제 통장엔 노후 자금이 충분히 있어요. 건강도 회복했고요. 매일 아침 동네 한 바퀴 산책하고 아이들 가르치고 저녁엔 책 읽으면서 하루를 마감해요. 가끔 그날 새벽이 떠올라요. 병원 응급실에서 눈을 뜬 순간. 만약 그때 깨어나지 못했다면 아마 전 지금 이 세상 사람이 아니겠죠. 신이 제게 기회를 준 거라고 생각해요. 진실을 알 기회, 싸울 기회, 그리고 살아남을 기회를요. 도윤이 재판 날짜가 잡혔대요. 검사가 제게 증인으로 나와 달라고 했어요. 망설여져요. 그 얼굴을 다시 봐야 한다는 게. 근데 나가야겠죠? 끝까지 지켜봐야 해요. 정의가 실현되는 모습을요. 완전한 용서는 아직이에요. 하지만 서영이도 피해자였다는 걸 알아요. 도윤이라는 악마에게 영혼을 빼앗긴 피해자. 제 가게 문 앞에 작은 안내문을 붙여놨어요. 돈 대신 이야기를 받습니다.
정말 많은 분들이 와서 이야기를 들려주세요. 남편한테 맞은 이야기, 자식한테 버림받은 이야기, 사기당한 이야기. 다들 상처투성이더라고요. 그런 이야기를 들으면서 깨달았어요. 제가 특별한 게 아니라는 걸. 이 세상엔 배신당하고도 살아가는 사람들이 너무 많다는 걸요. 복수는 끝났어요. 도윤이와 미라는 법의 심판을 받을 거고 저는 제 삶을 되찾았어요. 완벽하진 않지만 적어도 안전해요. 여러분, 오늘 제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드려요. 앞으로도 제 경험이 더 많은 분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열심히 활동하겠습니다. 여러분, 용기 내서 행복하세요.